안녕하세요. Love 나를 살게하는 사랑 스텝 설명하겠습니다. 32카운트 4 wall high beginner 레벨입니다. 태그가 두 번 있어요. 스텝 설명 먼저 하겠습니다. 섹션 1 오른발부터 rocking chair forward rock recover back rock recover 오른발 side toe touch 왼발 side toe touch 하시면서 4분의 1 턴 하셔서 3시 방향. 이때 사이드 터치 하실 때 hip rolling 같이 하실 거예요. Side touch, side touch. 섹션 1 카운트 1, 2, 3, 4, 5, 6, 7, 8. 섹션 2 3시 방향입니다. 오른발 back, 왼발 heel touch, 왼발 back, 오른발 toe touch, toe touch 되어 있는 오른발을 볼로 놓으시면서 4분의 1턴 하셔서 다시 12시 방향으로 보실 거예요. 볼 놓으시고 cross, side, back rock, recover까지 연결하시면 됩니다. 섹션 2 카운트 1, 2, 3, 4, and 5, 6, 7, 8. 섹션 3 왼발부터 forward, 오른발 sweep, 오른발 forward, 왼발 sweep, 왼발로 forward rock, recover, shuffle 2분의 1턴 하실 건데 왼쪽으로 턴에서 6시 방향으로 가실 거예요. Side, together, forward. 섹션 3 카운트 1, 2, 3, 4, 5, 6, 7, and 8. 섹션 4 오른발 forward rock recover 오른발 back, 왼발 킥, 왼발 back, 오른발 훅, 훅한 오른발 forward 놓으시고 4분의 1턴 side step. 섹션 4 카운트 1, 2, 3, 4, 5, 6, 7, 8. 섹션 4 12시 방향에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섹션 3가 왼발이 앞에 있는 상태에서 끝났어요. 오른발 forward rock recover, 오른발 back, 왼발 킥, 왼발 back, 오른발 훅, 오른발 forward 4분의 1턴, 왼발 사이드.
섹션 4 카운트 1, 2, 3, 4, 5, 6, 7, 8. 섹션 1에서 4까지 카운트 준비 시작. 1, 2, 3, 4, 5, 6, 7, 8. 1, 2, 3, 4, and 5, 6, 7, 8. 1, 2, 3, 4, 5, 6, 7, and 8. 1, 2, 3, 4, 5, 6, 7, 8. 태그가 두 번 있습니다. 첫 번째 태그, 두 번째 wall에 끝나는 6시 방향에서, 두 번째 태그, 일곱 번째 wall에 끝나는 9시 방향에서 4카운트 태그가 있습니다. 태그 설명드리겠습니다. 태그는 오른발로 back rock, knee cover, side rock, knee cover. 카운트로 1, 2, 3, 4. 태그 연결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wall 3시 방향에서 시작해서 6시 방향에서 태그가 있습니다. 준비 시작. 1, 2, 3, 4, 5, 6, 7, 8. 1, 2, 3, 4, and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이렇게 태그까지 연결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